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49장 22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49장 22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네 아버지의 축복이 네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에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아멘.
청소년부 친구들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도 청소년부 예배 가운데 참석한 우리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와 큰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여러분들 각자의 예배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될 때마다 항상 똑같은 인사를 주고받습니다. 새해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명절 때마다 계속해서 주고받는 인사말이 있죠. 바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나 혹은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인사를 우리는 자주 주고받습니다. 그런데 사실 새해나 명절 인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인사 중에는 서로의 복을 빌어주는 특별히 이 복이 담겨져 있는 인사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요, 참 우리는 이 복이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이렇게 모든 인사말 속에 서로의 복을 빌어주는 인사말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항상 복을 받고 싶어 합니다. 특별히 자신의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라며 자신의 소원과 관련된 복이라면 눈에 불을 켜고 그것에 빠져서 탐구하고 검색하고 연구할 만큼 우리는 참 이 복이라는 것에 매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쉽고 그리고 아주 많은 수의 이런 복과 관련된 컨텐츠들을 확인하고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별자리나 운세, 사주나 타로와 같이 그 종류도 제각각이고 그 양도 정말 수도 없이 많은 컨텐츠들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복이라는 것은요, 정말 사람에게 있어서 모두의 관심사이자 그리고 모두의 소원이고 모두의 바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복을 받는 비결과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려고 합니다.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했을 거고 그 누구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주지 않았던 그 복을 받는 비결과 방법을요, 여러분들에게만 특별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기 위해서 제가 준비한 오늘의 말씀은요, 바로 자신의 자녀들을 향한 야곱의 축복에 담겨져 있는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야곱이 너무나도 사랑했던 아들인 요셉을 향한 야곱의 축복이 담겨져 있는 창세기의 말씀을 함께 같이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며 복을 받는 비결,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넘치는 복이 주어지는 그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붙잡고 나아가 여러분들의 이번 한 해가, 아니 이번 한 해를 넘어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가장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야곱은 요셉을 다음과 같이 축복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서 너를 도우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비로 너에게 복을 주시고 땅의 샘물로 너에게 복을 주신다. 네 아내들이 많은 아이들을 낳게 하심으로 너에게 복을 주시고 네 짐승들이 많은 새끼들을 낳게 하심으로 너에게 복을 주신다. 네 아버지의 받은 복은 영원한 산들의 복보다 크고 변치 않는 언덕들의 복보다 크다. 이 복이 요셉의 머리 위에 내리기를, 자기 형제들과 헤어졌던 자의 이마에 내리기를. 아멘. 오늘 요셉이 받게 될 복은요, 과연 어떤 복이었을까요? 오늘 요셉이 받게 될 복은요, 하늘의 복과 땅의 샘물의 복을 받게 될 것이며 또한 자손의 축복도 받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땅의 샘물의 복이라는 것은 물에 대한 축복으로 당시 찾기 힘들었던 물을 취하게 될 것이라는 아주 큰 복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늘 요셉이 받게 될 축복은요, 그 어떤 것들보다 큰 복이라고 이야기하며 야곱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치로 오늘 요셉을 축복해주고 있습니다. 야, 여러분, 요셉이 받을 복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까요? 누구나 탐낼 만하고 누구나 꿈꿀 만한 복입니다. 땅과 물, 그뿐만이 아니라 자녀들과 자신의 재물까지도 너무나도 완벽한 복입니다. 그런데 과연 요셉의 삶이 야곱의 이러한 축복처럼 복된 삶이었을까요? 이런 축복을 받은 요셉의 삶은 과연 어땠을까요? 아마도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처럼 돈과 명예 그리고 성공만을 누리는 아주 앞길이 반짝이는 삶을 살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요셉은 우리의 기대와 달리, 요셉의 삶은 우리의 예상과는 달리 아주 다사다난한 삶을 살았습니다. 자신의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았고 그로 인해 형제들의 손에 잡혀서 구덩이에도 빠졌고 옷이 찢기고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기까지 했습니다. 그곳의 삶은 괜찮았나요? 아니요. 보디발의 집에 노예가 된 것도 모자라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살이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요셉의 삶이 과연 어떻게 보이시나요? 우리가 기대하는 모습과는 다르게 요셉의 삶은 복된 삶이라고 축복을 받은 자의 삶이라고는 할 수 없는 모습처럼 보여집니다. 오히려 우리가 보기에 그의 삶은 복되긴커녕 실패하고 나락에 빠진 사람의 삶처럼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요셉의 삶을 그 누구도 성경 그 어디에도 실패한 삶, 정말 나락에 빠진 삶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으며 또한 심지어 그런 일을 당한 요셉조차도 절망하거나 삶을 포기했다는 기록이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요셉의 삶이요, 형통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이 말은 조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가장 실패하고 가장 나락, 가장 최악으로 떨어진 요셉의 삶이 오늘 형통했다니요. 여러분, 형통이란 말은요, 모든 일이 뜻대로 잘 되어 간다는 뜻으로 복을 표현하는 또 다른 단어이고 복을 의미하는 또 다른 단어입니다. 아니, 이렇게 희망도 없어 보이는 요셉의 삶이 형통했다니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절망스럽고 나락에까지 빠진 이 요셉의 삶이, 아니 어찌 복된 삶이라고 말할 수 있겠냐고요. 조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희망도 빛도 보이지 않아 보이는 요셉의 삶이 형통할 수 있었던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요? 야곱의 축복과 같이 요셉의 삶이 도대체 어떠한 이유로 형통하고 가장 복된 삶이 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이 말씀 속에 바로 복을 받는 비결이 담겨져 있습니다. 바로 그 이유는 요셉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가장 튼튼한 뿌리를 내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그것이 하나님께 뿌리를 내린 자의 삶이고, 그런 자들의 삶을 오늘 말씀과 같이 25절, 26절 그 야곱의 축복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아까도 이야기했듯이요, 요셉의 삶은 정말로 다사다난했습니다. 문제도 많았고요. 오늘 말씀 속 23절에 나온 것과 같이 그를 향해 활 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를 향해 쏜 화살과 같이 날라오는 문제들과 어려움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함으로 이겨내었습니다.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아멘. 그는 수많은 어려움과 문제가 그에게 다가왔지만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따라감으로 그는 수많은 어려움과 그 문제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었고 형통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고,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자신의 형제들을 살리고 구원하고 회복하게 만드는 복의 통로로서 자라나게 됩니다. 야곱은 오늘 요셉의 인생을 다음과 같이 축복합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아멘. 그런데 오늘 이런 야곱의 축복 속에서 정말로 중요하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요셉이 가지가 많은 나무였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가지가 무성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가지가 많고 적음은 나무의 좋고 나쁨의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가지가 아무리 많을지라도, 아무리 많은 잎사귀를 맺는 가지를 갖고 있을지라도 그것은 좋은 나무라고 칭할 수가 없습니다. 좋은 나무라 칭함을 받을 수 있는 가장 크고 중요한 조건은요, 나무의 뿌리가 얼마나 튼튼하게 땅에 내렸는가가 중요합니다. 이 나무의 뿌리가 과연 어디에 연결되어 있는가가 가장 중요하고 좋은 나무를 판가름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길가에 담쟁이 덩굴을 보신 친구들이 혹시 있으신가요? 물도 한 방울 없고 단단하고 높은 벽을 넘는 담쟁이 덩굴을 보면 정말 그 담쟁이 덩굴은 힘도 없고 정말 약해 보이기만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담쟁이 덩굴은요, 그 높은 담을 넘을 뿐만 아니라 온 벽을 뒤덮을 수 있는 놀라운 능력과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힘의 원천은, 그러한 능력의 원천은요, 바로 담쟁이 덩굴의 뿌리가 튼튼하고 강하게 땅에 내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역경이 담쟁이 덩굴에게 찾아올지라도, 어떠한 바람이 불지라도 이 담쟁이 덩굴은 넘어지지 않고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뿌리가 가장 튼튼하게 유지되어야 하고 우리의 뿌리가 하나님 안에 자리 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지가 아무리 많아도, 아무리 많은 잎사귀를 낼 수 있는 가지가 있더라도 뿌리가 건강하지 못하다면, 뿌리가 땅에 제대로 박혀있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 가지가 얼마나 멋있고 아름답다고 할지라도 작은 바람과 작은 빗물에도 쓸려나가기 쉬우며 부러지고 뽑히기 쉬운 그런 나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그 나무는 땅에 깊숙이 뿌리를 내리고 땅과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좋은 땅으로 연결되어 있어야 그 속에서 좋은 영양분과 좋은 힘을 받고 어떠한 역경 가운데에서도 쓰러지지 않은 아주 단단하고 튼튼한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 안에서 그 뿌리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한테서 연결되고 그 속에서 좋은 복과 좋은 능력과 에너지를 공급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든든하게 뿌리를 내려야 어떠한 역경과 고난에서도 이겨내고 비로소 형통한 삶을 꿈꾸고 이뤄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과 연결되어 비로소 오늘 말씀의 요셉과 같이 가장 형통한 자, 가장 복된 자의 삶을 사는 야곱의 축복과 같이 가장 아름다운 복을 받게 되는 그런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오늘 요셉과 같이 담장을 넘어 이 세상 가운데에 구원을 전하고 이 세상 가운데에 회복을 전파하고 구원을 선포하게 되는 복의 근원, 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고 튼튼한 뿌리를 내릴 수 있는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정리하며 그 비결까지도, 그 비법까지도 여러분들에게 살짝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방법은 아주 다양합니다. 찬양을 통해, 또한 드려지는 기도와 예배를 통해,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 성경을 통해, 또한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등등 우리는 많은 방법들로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고 튼튼하게 뿌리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쉬운 일은 아니죠. 여러분, 뿌리를 내리는 과정이, 식물에게 있어서 뿌리를 내리는 과정이 정말 쉽고 간단한 일일까요? 아니요. 뿌리를 내리는 일은요, 나무가 혹은 식물이 자라나는 데 있어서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우며 가장 오랜 시간을 투자하는 그러한 순간입니다. 어떤 나무는요, 하루에도 몇십 센티미터가 자라고 아무리 오래 걸리는 나무라고 할지라도 1년 내에는 수십 센티미터가 자랍니다. 그러나 이와는 다르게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우기까지는 그의 몇 배가 넘는 시간과 과정이 걸리게 됩니다. 수많은 노력과 어려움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뿌리를 내리는 과정 가운데에 힘들고 어렵다는 이유로 이 시간과 인내의 시간들이 너무나도 어렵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가 이 뿌리를 내리는 과정을 포기하고 우리가 떠나가게 된다면 우리가 땅 위의 모습으로만 봤을 땐 너무나도 아름답고 풍족한 나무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의 뿌리는 너무나도 빈약하여 작은 바람과 작은 쓸림에도 우리는 금방 뽑히고 금방 쓰러지며 금방 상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과 연결되어가는 이 과정은요, 마치 나무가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우는 과정과 같이 정말로 힘들고 어렵고 정말로 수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는 부분과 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뿌리를 내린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고 너무나도 귀찮고 힘든 일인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안에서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과 긴밀하게 연결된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가장 완벽하게 자라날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안에서 가장 형통하고 복된 삶을 누릴 우리가 되기 위해, 이제 우리가 담장을 넘는 가지, 담장을 넘는 나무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긴밀하게 뿌리를 내리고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 과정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오래 걸리는 시간일지라도 우리는 그 안에서 열심과 노력과 인내로 뿌리를 내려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뿌리를 내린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가장 긴밀하고 가장 든든하고 가장 튼튼하게 연결되어 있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여러분들을 넘어뜨리고 무너뜨리려는 어떠한 문제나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과 가장 강하게 연결되어 뽑히지 않고 쓰러지지 않는 가장 단단한 믿음을 가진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뿌리를 내려 하나님과 가장 긴밀하게 연결되어 자라나갈 때 그 과정은 물론 어렵고 힘들지만 끝내 우리는 믿음의 싹을 틔우고 그 안에서 아름답고 완벽한 하나님의 작품으로 가장 형통하고 복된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마침내 형통하게 자라나 담을 넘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인 요셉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나 교회 담을 넘어 이 땅 가운데에 구원의 열매를 맺어 또한 그곳 가운데에 씨앗을 뿌리게 되는 하나님의 구원과 말씀과 복음과 회복의 씨앗을 뿌려 이 땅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이 세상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여러분들의 학교와 가정을 구원으로 다시금 되살리게 되는 청소년부로 자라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날을 허락하셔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이 복된 시간을 허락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장 복되고 가장 형통하고 가장 아름다운 삶의 비결과 방법을 알기 위해서 오늘 요셉을 향한 야곱의 축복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요셉의 삶과 같이 야곱의 축복을 받은 요셉의 삶과 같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가장 깊이 뿌리를 내리고 가장 든든한 뿌리를 내려 하나님과 가장 긴밀하게 연결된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오늘 축복된 가장 형통한 삶을 살았던 요셉과 같이 어떠한 역경 가운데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가장 형통한 삶을 살아내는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가장 복된 삶을 살아내는 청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끝내 그 담장을 넘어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을 선보인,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선포한 요셉의 삶과 같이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무럭무럭 자라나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에 우리 학교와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가정과 또래 친구들 그 사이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선포해내는 담장을 넘는 나무, 담장을 넘는 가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고 지켜 보호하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아멘.